자, 이번엔 보어에 대해서 살펴봅시다. 자, 보어 자리에는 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. 보어는 특별한 임팩트가 없기 때문에 뭐 다른 주어나 서술어나 목적어에 비해서 조금 알아, 가려내기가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일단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명사가 들어간 케이스고 이게 형용사가 들어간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명사가 들어갔는데 나는 요리사이다. 명사가 들어갔죠. 근데 이 보어 똑같은 cook인데 여기도 cook이 있죠. 이 cook과 이 cook은 달라요. 요리사, 요리사인데 이거는 보어로서 주어랑 같습니다. 주어랑 같으면 이건 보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얘는 주어랑 같은가요? 내가 어떤 요리사를 좋아하는 것 뿐이지 내가 요리사는 아니죠. 자, 이게 equal이 성립하면 equal이 성립하면 보어가 되는 것이고 equal이 성립하지 않으면 얘는 목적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목적어에서 배웠듯이 앞에 타동사가 있으면 뒤에는 목적어라고 우리 배웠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타동사야. 나는 좋아해, 뭐를? 자, 그래서 어, 이건 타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목적어라고 말할 수 있고 여기는 앞에 타동사가 아닙니다. be동사는 가장 대표적인 자동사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타동사가 아니죠. be동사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절대로 목적어가 될 수 없고 그러면 보어를 의심해 봐야 되는데 얘가 보어가 확실하다면 주어랑 같습니다. 어, 같네요. 그래서 얘는 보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할 수 있, 말할 게 보어 자리에는 명사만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렇게 I'm happy 이런 식으로 나는 행복하다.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는 특별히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딱 한 가지만 더, 더 할게요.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면 이 보어는 이 형용사는 어, 서술적 용법이란 말을 씁니다. 그래서 be동사랑 이렇게 합쳐지면 행복한 이다 해서 행복하다라고 해석이 되죠. 근데 이렇게 이런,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서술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한정적 용법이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. 근데 이 한정적 용법이란 건 뭐냐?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. 단순하게. 단순히 꾸며주는 거죠. 나는 행복한 요리사다. 이렇게. 그래서 서술적 용법과 한정적 용법의 형용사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둘 중에서 중요한 건 이 서술적 용법이 중요하고 한정적 용법은 단순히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리 중요하지 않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.